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마가 물러간 자리에 폭염의 위세가 대단합니다. 올여름 온열 질환자는 1,100명을 넘어섰습니다. 폭염 사망자도 13명, 작년의 2배에 달합니다. 그제 하루에만 야외 작업을 하던 농민 5명이 숨졌는데 모두 70대 이상이었습니다. 살인적인 무더위 속에서도 일손을 놓을 수 없는 농민들, 백승우 기자가 현장에서 만나봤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이 35도에 달한 경기도 파주시의 한 농가. 나이 많은 농민들의 경우 야외 작업을 자제하라는 파주시의 안내 문자가 들어왔지만 참깨 농사를 짓는 강신용 씨는 그럴 수 없습니다.
한 2, 3일만 늦어도 바닥에 다 떨어져 버리고 사람 볼 건 없는 거지 뭐.
그늘 하나 없이 햇빛에 곧장 노출되다 보니 조금만 서 있어도 땀이 이렇게 흐르는데요. 달궈진 땅바닥의 온도는 50도가 넘습니다. 일반 카메라와 열화상 카메라로 동시에 찍어봤습니다. 전체가 벌겋게 달아오른 열화상 화면에선 사람과 지표면이 분간조차